다현씨, 물건 왜 던져요? 다현님.
이거 보이시죠? 빨간 옷 입은 여자, 예? 빨간 옷 입은 여자 저기 숨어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거기 보이죠? 예. 길 건너 이쪽에, 여기 지금 손가락 잘 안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죠? 이게 숨어 있죠, 지금. 계단에 예, 숨어 있습니다. 제가 가는지 오는 건지 전에는 왔다 갔다 하지만 지금 저 계단에 입구에 숨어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숨어 있다가 딱 가면 이제 어제 이제 연락이 하겠죠, 이제. 예. 간다, 출발한다, 어디 좀 간다, 저기 지켜보고 있다가, 예, 그런 식으로. 예. 아마 내 생각에는 자기들끼리 뭔가, 예, 앱이, 자기들만 소통할 수 있는 앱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 안 그러면 가는 곳곳마다 지금 딱 보면은, 예, 연락이 탁탁 돼가지고, 그거 가면 딱 나타나니까, 희한하게. 정확하게. 금방 이제 집에서 놓을 때도, 아까 보셨죠, 대문에. 딱 놓을 때도, <clears throat> 내가 <clears throat> 올 거를 예상하고 딱 기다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문 열고. 예. 나가는 시간을 정확하게 안다니까요. 예. 그 일거수일투족이 다 감시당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24시간 뭐 거의 감시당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그런 짓을 하는지는 아직까지, 예. 왜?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 도저히 사람, 그걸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잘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는 이제 예측을 딱 하잖아요. 예, 그동안 쌓은 데이터 뭐 이런 걸 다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주라고 있어.
딱 나온다 하는 예측을, 아, 요 내 나갈 시간에는 분명히 지나간다. 그러면 딱 문 열고, 우리 뭡니까, 골목 같은 경우에는, 예, 뭐, 깜깜하게 이렇게 옛날 막 70년대 이렇게 아주 막 겨우 여가 하나 지나갈 정도의 아주 좁은 도로거든요. 그렇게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가 있고, 또 폐가가 많고, 예, 사람 안 사는 집이 몇 군데 있고, 그러고 한 많아봐야 대여섯 집? 예. 그 사람이 많이 다니는 데가 아닙니다. 그렇게 지나가는 데가 아닙니다. 물론 글로 가면 시장으로 통하는 좁은 골목길이 있긴 한데, 그래도 초저녁이고 늦은 시간이고 이게 사람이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런 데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정확하게 타임 맞죠? 내가, 아, 이제, 왜? 항상 그걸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그 시간에는 그게 딱 지나간다 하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문 열고 딱 촬영하고 딱 서갔지 않습니까? <laughs> 예? 문 열고 촬영하고 딱 있으니까 그 두 명이 고래 탁 지나가잖아요. 그죠? 예. 정확하게 어마무시한 조직이죠, 이게. 예. 그런 네트워크와 그런 이제 조직원을 갖고 있는 조직이 과연 뭐겠습니까? 예, 아무 생각에도 저는 사이비 종교 이런 거밖에는 생각할 수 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서 현실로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물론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뭐 어떤 조직에서 뭐 돈을 사서 뭐 그런 행동을 한다. 제 생각에 남녀노소 이렇게 젊은 20대부터 시작해서 뭐 10대, 20대, 뭐 7, 80대까지 이렇게 다양한 구성원을 가진 조직이 엄연히 그것이 불법적인 것을 알면서도 하는 것을 보면은 아무리 그 돈을 준다고 한다, 그거는 그런 행동을 하는 한국인이 그렇게 많을까? 그렇게 봐서는 종교에는 그 잘못된 신념에 빠진 종교에는 다른 답을 찾을 수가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보셨죠? 지금 굉장히 여기 아무리 초저녁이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일정한 패턴으로 움직인다는 거. 계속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사람이 오고 가고 하는 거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지금 한 방향만 촬영해서 그렇지, 예, 지금 여기서 나와서 이리로 가는 사람, 예? 또 이쪽에서 올라오는 사람 일정한 방향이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는 사람, 이렇게 일정한 방향으로 지금 한 방향만 제가 이렇게 놔놓고 가만히 있어 봅니다. 한 10분 정도. 예? 그러면 굉장히 패턴이 일정하다는 겁니다, 이게. 예. 가만히 있으면 옵니다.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저 위에서 지금 한 명 오고 있는데, 예. 이제 좀 움직여야겠죠. 계속 한 곳에만 너무 오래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예.
이것도 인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막 100명, 200명씩 계속 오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는 이렇게 기다려보면 딱 꺾이는 시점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시점에 이제 움직입니다, 저는. 예. 계속해서 패턴에 한 10명 정도 이렇게 10명에서 12명 정도 이렇게 투입했다고 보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저 내거리에 딱 지키고 있으시면, 제가 한 방향으로 찍힌 것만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거고, 아까 사방면으로 지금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 인원들이. 예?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딱 끊깁니다. 왜냐하면 이제 투입된 인원이 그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러면 제가 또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움직여줘가지고 또 다른 길로 가면은 또 사람이 이제 그렇게 군중 속에 이렇게 있는 것을 갖다가, 여러분들은 다 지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물론 지나가는 사람이 대다수 많겠지만은, 그 패턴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아주 패턴이 일정하다는 겁니다. 제가 이걸 1년 동안 저걸 지켜봤기 때문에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희한하게, 예, 타이밍이 정확하게 그 어떤 패턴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일정하게. 그것이 너무나 드러난다는 겁니다. 요게 또 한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있어 볼게요. 여기서 한 5분 정도만 있어 보겠습니다. 예. 오래 있지는 못하고 한 5분 정도만 이렇게 켜놓고 있어 볼게요. 원래 사람이 아무리 초중이라도 그렇게 뭐 딱 일정하게 이렇게 다니는 거는 패턴을 봐야 됩니다. 일정하게 딱 뭐 타이밍 맞춰가지고 한 사람 지나가면 또 순차적으로 좀 있으면 또 한 사람 지나가고 또 한 사람 지나가고, 그것이 이제 한 방면만 그러면은 이해가 가는데, 딱 사방면에 서 있으면 사방면에 왔다 갔다 다 똑같습니다. 일정 방면, 사방면으로. 그것이 타이밍이 정확하게 일정하다는 겁니다. 타이밍이. 예. 보시면 예, 여기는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내가 보기에 여기 지나간 사람 아니고요. 예, 요렇게 한 명 이렇게 뜸하게 이렇게 지나가 불규칙적으로 지나간 거지 않습니까? 이건 아닙니다. 예, 지나갈 때는 만일에 사람이 진짜 깔렸다 하면요, 아주 규칙적으로 한 사람 지나가고 인터벌이 좀 아주 일정하다는 겁니다. 한 사람 지나고 좀 있으면 또 한 사람 지나고 한 사람 지나고, 요것이 한 방면으로 있는 게 아니고 요런 삼거리나 사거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이루어진다는 그 패턴이. 예. 만일에 한 방향으로 패턴이 그런 것 같으면은, 예? 아, 그거는 뭐 또 지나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패턴이 똑같이 일정하게 양사방 내지 네 방향으로 또 일정하게 이루어진다. 예. 그것이 제가 1년 동안 겪었는 하나의 데이터에 나와 있거든요. 할 때 무조건 데이터입니다, 그거는. 예. 통계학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확률 배웠죠. 확률. 확률이라는 것이 어느 한 하루만 그런 것 같으면 그것이 확률로서 이제 어떤 가치가 없지만은 그것이 1년 동안 축적됐다. 뭐 1회가 아니고 1년이면 뭐 예를 들어 365, 영상처럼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이 365고 하루에 하나씩 찍는 거예요. 그죠? 이게 단편적으로 뭐 20분, 30분짜리를 계속 찍으니까 그것이 뭐 수백 개, 수천 개 되겠죠. 그렇게 쌓인 데이터를 갖다가 분석하고 이거 하다 보면은 그 답이 나옵니다. 아, 자, 요거는 이제 지금 일정이 없죠. 예, 출발해 볼게요. 예, 이렇게 이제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냥 행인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그냥. 그리고 조직이라 하는 게 뭡니까? 조직적으로 한다 하는 게 뭡니까? 아주 조직화되어 있고, 집단화되어 있다. 조직화되어 있다는 건 뭡니까? 일단 패턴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 패턴을 잘 찾아서, 그걸 한번 이렇게 분석하고, 뭐 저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른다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이. 예. 저처럼 이런 패턴을 찾아가지고 분석하고 영상을 또 찍어와서 집에서 분석하다 보면은, 예, 그게 나옵니다. <coughs> 몰랐던, 미처 이제 캐치하지 못했던 영상들이 나옵니다. 어디 뭐 전무띠 뒤에 숨어 있다든가, 예. 그런 부분들이 캐치할 수 있다. 영상을 자세히 분석하다 보면, 예. 또 멀리서 길 건너편에 있는 그런 부분들, 예. 길 건너편 어떤 물체에 은신처에 숨어서 지켜보는 그런 것까지 세세한 부분까지 캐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다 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이렇게 분석을 해야지만은 자기가 스토킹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일반 사람들은 자기가 스토킹 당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다수 태반일 겁니다, 아마. 예. 그리고 내같이 이렇게 해도 증거 잡기가 힘든데 일반 사람들은, 예, 당하기만 하지, 예. 사생활 다 노출되고 틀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사생활을 갖다가 목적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예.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세세하게 알아야 된다. 일반 사생활을 갖다가 세세하게 알아야 된다. 뭐 좋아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또 무슨 패턴으로 하루를 일과를 보내고 이런 것을 갖다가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무행하는 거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하여간 조심하십시오. 예. 예. 여러분들이 저를 조현병 환자라고 놀려도 좋고, 억척을 부린다든가 뭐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예, 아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예. 저는 내가 겪었는 바를 여러분들이 겪지 말라는 차원에서, 그리고 이런 류의 범죄자들은 반드시 색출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제가 영상을 또 찍고 또 올리고 하는 거니까, 예, 그 점, 예, 좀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